네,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김상준입니다. 오늘은 경두개 자기장 치료기 TMS라고 그러죠. Transcranial Magnetic Stimulation. 경두개 자기장 치료기 또는 경두개 자기 자극 치료술이라는 겁니다. 이 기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도대체 이 기계가 효과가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여러 가지 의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경두개, transcranial이라는 뜻은 뇌의 두개골을 지나쳐서 자기장을 뇌에다가 쏘인다는 의미입니다. 이 기계에 대한 일화가 있는데요. 제가 12년 전인가 13년 전에 우울증 환자를 상담하던 중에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장으로 우울증을 치료하는 기계가 나왔다 그러는데 효과가 있냐 그래서 그 기계를 사실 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런 기계가 어디냐고, 검증되지도 않았고 교과서에도 나오지 않은 기계니까 난 모르겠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가 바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강남 성모병원에 이 TMS가 들어왔던 때입니다. 그리고 또 10년 전쯤에 의료기상회에서 이 기계를 팔러 왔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 효과 없는 기계는 쓰지도 않고 그건 환자들한테 거짓말도 해야 되고, 난 양심상 그런 기계는 쓸 수가 없다고 제가 잘 몰랐던 거죠. 이렇게 이제 그리고 10년의 세월이 흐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던 중에 TMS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제가 많이 보게 됐고, 이미 TMS가 나온 지가 27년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연구 결과로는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불안장애, 또 사회공포증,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 등에는 효과가 아주 뛰어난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 자폐증이라든지 편두통, 이명, 또 가벼운 인지장애, 틱장애, 뚜렛장애 등에도 뚜렛장애나 파킨슨씨병에도 효과가 있다는 논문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TMS에 대한 논문들만 해도 한 25,000편 이상 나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자폐증 환자에서도 이거 TMS를 시술을 해봤더니 눈을 못 맞추던 아이들이 눈을 맞추고 사회성이 좋아지고 예민했던 것들이 많이 감소하더라는 이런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 TMS라는 장비는 사실 획기적인 거예요. 정신과에서 의료기구를 통해서 환자를 치료해 본 경험은 딱 한 번뿐이 없었습니다. ECT라고 전기경련요법이라고 그래서 뇌 전기를 줌으로써 일부러 경련을 일으킵니다. 그 기계가 이제 영화 속에서 많이 등장하는데 사람을 바보로 만든다. 그리고 사람을 식물인간으로 만든다는 그 편견을 낳게 한 영화들이 있었죠. 그 뻐꾸기 둥지로 날아간 새 이런 거에서.
그건 사실은 편견이고 실제로는 ECT가 우울증에는 탁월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마취를 해야 되고 또 일부러 경련을 일으켜야 되고 그 다음에 전기경련요법 후에 잠깐 동안의 기억 상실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런 문제들 때문에 아주 심한 우울증 환자들에게만 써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TMS의 작용 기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TMS의 작용 기전을 보면은요, 뇌의 이 부분이 전전두엽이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요게 anterior cingulate cortex라는 부분이고요. 이게 limbic system이라고 그래서 변연계라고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우리의 감정을 조절하는 부분들입니다. 이게 수면도 조절하고 식욕도 조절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활력이라든지 감정적인 그런 기억 같은 걸 담당하게 되죠. 우울증의 기전은 뭐냐면 이렇게 서로 신경으로 연결되어 있는 통로가 있는데 이 연결 통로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TMS를 하게 되면 이 부분에 자기장을 쏘게 되거든요. 이 부분에 이 뇌의 전전두엽에 자기장을 쏘게 되면은 이 자극이 anterior cingulate cortex라는 이 부분을 자극을 주게 되고 이 부분이 또 뇌의 변연계랑 연결되는 부분들을 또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개가 원활하게 소통을 하게 됨으로써 뇌의 우울증이 좋아진다는 겁니다. 특히 이 뇌 변연계 같은 경우가 뇌 변연계가 제대로 뇌 전전두엽까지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감정 조절이 잘 안 되고 짜증이나 화가 나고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뇌의 전전두엽에 자극을 계속 주게 되면 이 뉴런들, 이 신경세포들이 점점 활성화되고 신경세포들도 점점 자라나게 되고 이 소통하는 그런 통로들이 열리게 돼서 뇌의 그 지능을 담당하는 뇌의 전전두엽과 감정을 조절하는 뇌의 이 변연계의 의사소통이 계속 활발해짐으로써 우울증이 좋아진다는 바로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이 통로가 열림으로써 영구히 우울증도 치료될 수 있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발생기를 대고 치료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1초에 20Hz의 자기장을 지금 발생시킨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59초 동안은 자기장이 발생하지 않고 휴식 시간을 가지고 있다가요. 다음 1분이 되면은 또 자기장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20분 동안 자기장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두 번째 자기장이 발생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자기장 발생하는 동안에는 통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없고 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작용 기전이랑 TMS 시술 과정도 보셨죠? 여기 이제 우리 노모 86세 되신 분인데 우울증이 있으셔서 이 TMS를 통해서 많이 효과를 보셨습니다. 이렇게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전혀 통증이 없고 후유증이 없기 때문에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나오셨기 때문에 이제 초상권 침해라든지 이런 문제는 없죠. 안전성 문제에서 MRI를 찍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MRI를 찍었을 때 자기장을 우리가 쐬거든요. 그 정도의 자기장을 쐬기 때문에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이 기구는 이제 효과가 알려지게 되면서 의학쇼로는 미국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닥터 오즈쇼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연세 많으신 두 분이 나와서 인터뷰하는 내용이 나와요. 자기가 평생 동안 우울증 약을 먹었는데 전혀 효과를 못 봤지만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되었다. 이런 인터뷰 기사가 나오고요. CNN의 그런 뉴스에서도 이거를 방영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비타민에서도 소개된 적이 있죠. TMS가. 이제 정신질환은 예전에는 어떤 마음이 약해서 심리적인 문제를 보고 있지만 지금은 생물학적인 문제라는 게 거의 판명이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울증 약물이라든지 정신분열증 약물, 그리고 이런 TMS라는 의료기구가 뇌에 영향을 줌으로써 정신질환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이 어떤 우리의 정신질환도 생물학적인 원인이라는 것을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 현재 TMS는 세브란스 병원이나 강남 성모병원 이런 데서 이미 들여놓고 시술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이고, 미국의 유수한 대학병원들은 이미 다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메이오 클리닉이라든지 버틀러 병원이라든지 이런 병원에서는 시술하고 있고, 미국에서는 당연히 의료보험 수가가 좀 세죠. 우리가 일주일에 5번씩 한 15회에서 20회 정도를 하게 되는데, 미국에서는 한 회당 한 300에서 400불 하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800에서 1200, 1500만 원 정도 비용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학병원에서는 한 12만 원 정도로 알고 있고요. 우리 의원에서는 그정도 3분의 1 이하로, 왜냐하면 특진비라든지 그런 것들이 붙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많은 부담을 주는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 치료는 처음 해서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7번에서 한 8번 정도 시행했을 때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울증 약물보다도 좀 빨리 치료 효과가 나타나는 경향이 있고, 특히 우울증 환자 중에서 그동안 약을 썼는데 효과가 없더라 하는 분들한테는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우울증 약물이 효과는 정말 탁월하긴 하지만 30%의 환자에 있어서는 약물 반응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한 5에서 10%는 약물에 전혀 반응을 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환자들은 그동안은 속수무책이었어요. 달리 쓸 방법이 없었는데 그런 분들한테 TMS를 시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 중에서 효과를 본 분들이 있고요. 따라서 이 TMS는 약물 반응이 좋지 않은 분들, 약을 썼을 때 부작용이 많은 분들, 또 오랫동안 우울증 약물을 써왔는데 한번 약을 한번 끊어보겠다 하는 분들한테 한번 해볼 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약을 끊을 수 없을 수도 있지만은 어찌됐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신경 통로가 열린다는 점들, 그리고 새로운 신경세포가 자란다는 점에서 약을 끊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환자에 따라서는 이게 이제 치료 반응 속도가 빠른 분도 있었어요. 그리고 또 TMS를 권하고 싶은 분들은 임산부라든지 임신을 곧 할 예정인 분들, 약물을 쓸지 못하는 분들은 그동안 우울증이 있더라도 우울증이나 공황장애에서 약을 쓰지 못했는데 그런 분들한테 이 TMS는 정말 꼭 필요한 의료기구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얼마 전에 곧 임신을 해야 될 분을 대상으로 TMS를 시행했는데 그분은 반응이 굉장히 빨랐어요. 5차례 시행 후에 완전히 우울증이 좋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계획대로 아기를 가지는 그런 과정을 밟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발달장애에 있어서도 사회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높여보고 싶다. 또 뚜렛장애에서 약물 반응이 전혀 없다. 그랬을 때 한번 시도를 해볼 만 하지 않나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황장애 같은 경우나 우울증 환자들에서 나는 좀 더 빠른 치료 효과를 보고 싶다. 그랬을 때 이런 TMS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찌됐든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을 다 동원했을 때 환자들은 좀 더 빨리 좋아지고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약물, 상담요법, 이런 TMS 같은 의료기구 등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면은 환자들이 치유 반응 속도라든지 재발률을 떨어뜨린다는 점에서 저는 여러 가지를 다 활용하기를 저는 이 동영상 강의를 듣는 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모든 어떤 의료기구도 어떤 약물도 100%는 없습니다. 이 TMS도 물론 마찬가지죠. 효과가 있는 분도 있지만 없는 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의료기구나 어떤 약물이 만병통치다, 100% 완치시킬 수 있다, 그거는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건 이 세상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저런 것들을 다 시행해 보고 그것이 효과가 있는 부분들을 계속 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새로 나온 의료기구라든지 나온 지 얼마 안 된 치료 방법들은 하지 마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거는 이론이 뒷받침되지 않았거든요. 한동안 태반주사가 유행하다가 지금 태반주사가 싹 들어갔어요. 또 어떤 치료에서는 무슨 어디에 레이저 치료를 해서 치매를 예방하고 중풍을 예방한다는 그런 치료 방법들이 나왔다가 금방 또 사라졌거든요. 그건 장사성으로 하는 그런 치료 방법들이에요. 그래서 최소한 10년 이상 나와서 어느 정도 논문이 쌓인 의료 방법이나 의료 약물, 의료 기구들을 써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무조건 남이 좋다고 해서 따라할 것이 아니라 검증된 방법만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TMS에 대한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고요. TMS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의 TMS라든지 전기 경두개 자기장 치료술이라든지 이런 검색어를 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나오고, 유튜브에도 좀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동영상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많이 찾아보셔서 도움을 받기를 바랍니다.